지금은 새벽 6시 반. 이제 마드리드로 가려고 택시, 아니 뭐냐, 기차역 가고 있어요. 여러분, 기차표 뽑았어요. 저희 이제 드디어 마드리드 갑니다.
윤소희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마드리드로 가고 있어요. 성희 씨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너무 설레고요. 좋아요. <laughs> 너무 이쁘죠, 여러분? 나무가 근데 너무 가지런히 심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 여기 레스토랑 왔는데요. 여기 샹그리아가 유명하다 해서 시켜봤어요. 샹그리아랑 핑토랑 다르다고요?
네.
왜 다르죠? 뭐가 다르죠?
뭐가 몰라요.
몰라요? 근데 일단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띵동은 아마 조금 더 음료수 같을걸?
아, 근데 맛이 띵또랑 똑같은데 너무 싱거워. 무거워. 아! 여러분, 저희가 시킨 크로케타예요. 몽살루드! 이게 오징어 튀김인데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먹어봐.
얼마큼 맛있죠? 이거 튀김?
저렇게 잘 먹는데?
얼마큼 맛있죠?
안 되는지 모르겠다.
오늘 먹을 음식들은 제일
그렇다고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여러분, 저희 어디 가고 있죠? 저희요? 무슨 프라다 미술관인가?
어?
프로도? 아니, 이때 프라도.
프라도.
원래 이때 프라다 보고 싶은데?
아, 헷갈려.
여러분, 저기 앞에 스타벅스 있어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언니들이 난리가 났네요. 여러분, 마드리드 너무 예뻐요. 저 알메리아 돌아가기 싫어요. 어떡해요. 아, 메트로 델 솔 광장 플라자입니다. 짱 이뻐요. 여러분, 드디어 시장에 도착했어요. 저 갈색 건물이 시장이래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제부터 구경 한번 잘 해볼게요. 엠파나다 산이야.
네? 네.
젤라또 먹고 싶어. 여러분, 여기 먹을 게 진짜 많아요. 근데 저희 곧 마라탕 먹을 거라서 저는 안 먹을래요. 맛이 어떠세요? 다니엘씨 지금 딱 시키셨는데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여러분, 제가 이거 아까 한 입 먹어봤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저 딸기잼이랑 치즈가 진짜 맛있어요.
너 왼쪽.
근데 1.9유로밖에 안 해요. 대박이죠? 와, 이거 두 개. 와, 진짜 대박. 여러분, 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어떡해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광장 쪽으로 더 들어가 보고 있어요. 저는 저기 진짜 이쁘죠? 메손? 메손이 뭘까요? 아, 여러분, 여기 뭐죠? 젤리를 뭐라 부르죠?
젤리.
<laughs> 젤레데리아. 너무 맛있겠죠?
맞아?
모르고. 여러분, 드디어 마요르 광장에 왔어요. 너무 이쁘고 그래요. 이쁘죠? 어머, 저기 옷 그냥 오소가 있네요.
뭐야? 와, 소리 어떻게?
어.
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스페인 왕궁 바깥에 왔어요. 원래 오늘 오려고 했는데요. <laughs> 어떤 이유 때문에 못 왔고요. 아이고.
너무 너무
<laughs> 어떤 이유 때문에 못 왔죠? <laughs> 뭐였더라?
글쎄요.
밥 먹는다고 시간을 많이 써왔나? 너무 이쁘죠? 진짜 이뻐요.
아 귀여워! 여러분 범블리예요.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저희 마드리드에서 드디어 마라탕 먹어요. 저 진짜 한 달 만에 마라탕 먹는데 진짜 너무 맛있겠죠? 잘 먹을게요. 여러분 저희 자라 왔어요. 근데 여기 자라가 3층까지 있나봐요. 엄청 크죠? 여러분 여기 자라인데요. 여기 화장품도 있어요. 전 자라에서 화장품 파는 건 처음 봐요. 그쵸? <clears throat> 여러분 여기가 저희 숙소예요. 여기 8인실에 딱 저희 8명 들어있어요. 여러분 저희 톨레도 도착했어요. 톨레도는 옛날 스페인 수도예요. 근데 정말 너무 예뻐요. 왜요? 아, 진짜 예쁘죠? 여러분 아직 톨레도 어쩌고 어떤 뭐죠? 트램이 문을 안 열어서 저희 맥날에서 맥모닝 먹고 갈 거예요. 여러분 저희 마그넷 사러 왔는데요. 저는 이거 살 거예요. 우와, 스노우볼도 있어요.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와, 너무 귀여워.
이거를 들고 가자.
루시아 씨 뭐 사실 거예요?
저 이거 사고요.
네.
저 이 거울이 너무, 너무, 너무 예뻐서 사고 싶은데 근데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서 뭐 고민 중이에요.
그쵸? 거울이 진짜 예뻐요. ¿Qué significa este? Espejo?
네.
이건 어떻게 생각해요?
귀여운데요?
귀여워요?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트램을 탔고요. 여기 설명해주는 호버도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깨끗한데? 뭐가 어쨌다고? 여러분 저희는 잠깐 정차해서 여기서 사진 찍고 다시 탈 건데요. 여기가 진짜 이뻐요. 그쵸? 너무 예쁘지 않아요? 22살에 스페인 와서 행복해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성당 갈 건데요. 성당 가다가 너무 예뻐서 잠깐 멈췄어요. 근데 실제로 보는 게 진짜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성당에 들어왔어요. 천장이 진짜 이뻐요. 그쵸? 여러분 저희는 이제 성당에서 나와서 밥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이렇게 봤어요. 이쁘죠? 여러분 저희 이제 점심으로 피자 먹으러 왔어요. 저는 알코올 없는 모히또 시켰고요. 이거는 바르바콘이랑 이거는 뭔 메뉴죠?
그림자 미치네.
이게 뭔 메뉴죠 언니?
이거요? 그거 피자 보여요.
고?
네.
Vamos? 여러분 맛있겠죠? 잘 먹을게요.
여러분, 저희 피자 다 먹고 시간이 잠깐 남아서 또 기념품샵에 들어왔는데요. 진짜 이쁜 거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이것도 이뻐요. 그쵸? 우와. 여러분, 이 하트는 사고 싶은데 금색이라서 조금 그래요. 저 금색을 안 좋아하거든요. 이게 은이었으면 샀을 텐데 너무 아쉬워요. 여러분, 저 성당 들어왔는데요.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로 너무 예뻐요. 그쵸? 저 약간 미상하고 싶어요. <laughs> 따라라라. 여러분, 자동문이에요. 근데 조금 느려요. <laughs> 우와, 어머, 여기는 뭘까요? 어머, 너무 예쁜데요? 어머, 진짜 미친, 아니, 어머, 너무 예뻐요. 여러분, 스페인 오면 꼭 톨레도 가서 꼭 대성당 보세요. 꼭이요. 너무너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저 까마귀인가요? 왜 심장이 뛸까요? 너무 예뻐. 이거 진작에 제가 가지고 싶어요. 여러분, 저 이것도 갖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은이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저희 이제 톨레도만, 뭐죠? <laughs> 톨레도 다 구경하고 다시 마드리드로 갈 거예요. 오늘 마드리드 가서 저녁 먹으러 가요. <laughs> 여러분, 여기가 저희가 잡은 알베르게 풍경이에요. 이쁘죠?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요. 여기서 저희 8명만 지내고 있어서 너무 편하고 여러분도 프리마크 왔는데요. 이거 봐요. 4층까지 있어요. 통째가 다 프리마크예요. 미쳤죠? 대박이죠? 여러분, 저는 지금 그란비아에 H&M에 또 왔어요. 근데요, 아, 진짜 크고 옷 색깔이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이뻐요. 아까 프리마크 갔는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숨막혀 죽는 줄 알았어요. 어머, 귀엽잖아. 일단 쇼핑을 조금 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이거 셔츠 원피스랑 이거 top 두 개 입어보려고 왔는데요. 어머, 사방이 거울이에요. 응.
Con dos cojones. No, me han dicho que hasta el mira hasta la banda. Ni se le ocurra para.
여러분, 저 사람 레전드 개 많아요. 아까 거기서 밥 먹으려고 했는데요. 그냥 여기 라빠에야 여기서 먹으려고 한대요. 한번 들어. 네, 가성비 쩌는 빠에야 집이라고 해서 와봤는데요. 냠냠냠. 어머, 여러분, 저 여기 앉아요. 대박이죠? 여러분, 샹그리아가 나왔어요.
근데 아니 양옆에 빼고 4명 앉는 게 편한데 우리.
맛있겠죠? 맛있겠죠? 저 스페인 와서 술을 좋아하게 돼버렸어요. 제가 한국에서 술 안 좋아했던 건 그냥 맛이 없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은이가 지금 샹그리아 붓고 있어요. 어머니 보시고 계세요? <laughs> Salud!
여러분 짠 자막으로 그냥.
여러분, 지금 이거 세 판을 각 8조각씩 나누고 있어요. 여러분, 되게 힘들게 배식을 끝냈어요.
이거 남는 거예요.
이제 먹어볼게요.
뭐 줄까?
여러분, 여기 빠에야 진짜 맛있어요.
내 알베랑
저 미치겠어요, 진짜. 제가 나중에 여기 주소 적어놓을 테니까 다들 꼭 와보세요. 알았죠? 여러분, 저희 지금 106유로인가요, 소희씨? <laughs> 167유로가 나왔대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아, 당황스럽죠? 여러분, 저 드디어 야오야오 와봤어요. 저는 이거 뭐죠?
¿Te la quieres?
Fresa y Oreo. 수박이랑 딸기인가요? 모르겠어요. 블루베리 잼인가요? 맛있겠다. 22살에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밤에 빠에야 먹고 야오야오 먹으면 어때요, 기분?
아, 행복해요.
기절할 것 같아요. <laughs> 너 왜 의미부여 하지 말라고 말하네? <laughs> 진짜 행복하거든. <laughs> 김난 얼굴에 웃음이 활짝 폈어. 여러분, 저희 스위트 뭐죠? 파르테였나? 피라테 들어왔거든요. 여기가 진짜 스페인에 많은 젤리테리아? 저 몰라요. 젤리 과자, 젤리점인데. 아, 진짜 맛있겠죠? <laughs> 여러분, 저 젤리 샀어요. 근데 여기 어디죠? 보이세요? 루나 젤리예요. 전 안 샀어요.
내가 그 사람이 샤워 나왔나 봐. 나와가지고 막 You hate Korea del Norte 이러길래 más o menos 이러면서 머리 말리고 왕 말리고 있는데 뭐라 뭐라 막 해. 근데 안 들리잖아. 그래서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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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서 아 막 I'm portugués 이러면서 아 이러면서 막 포르투갈어로 막 뭐라 뭐라 해. 그러니까 에? 이러니까 근데 계속 에 했는데 또 포르투갈어로 막 뭐라 뭐라 하길래 몰라 몰라 no 몰라
욕한 거 아니야? 새끼 내가 안 준대.
no hablo portugués 이러니까 막 아 goodbye 이러면서 나가는데
근데 진짜 아,
근데 그 진짜 그렇게 했어. 그 진짜 막 그냥 Do you know sun? 또남 또남 이러는데
옆방 사람 아니야?
모르겠어. 나 진짜 아침에 샤워하다 완전 식급했잖아.
언니 지금 거기 들어가서 화장하는 거야? 인어공주. 어디 가죠? 저희 따로?
마우나
그 옆파는 되게 <laughs> 드론인가? 옆파는 되게 유명한 집이 있다고 해서 마드리드 떠나기 전에 한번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유명하다는 그 뭐죠? 엿 가게에 와봤어요. 스페인 엿이라는데요. 아, 저희 친구들 여기 있네요. 다들 뭐 사시려고요?
잠깐만 고르고 있어 우리.
저 뚜렁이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세비야 가고 있어요. 다은이는 초코머핀에서 초코 빼고 머핀만 먹고 있어요. 왜냐면 스타벅스에서 주문 잘못 받았거든요. 다니엘한테도 그러더니 정말 어이가 없죠? 예, 다은이가 짭벅스예요, 짭벅스. 여러분, 저희는 세비야 새 숙소에 도착했어요. 너무 힘들어요. 화장실 따로 있어. 어머, 여러분, 저희 호스텔인데 너무 좋은 것 같지 않나요?
응.
여러분, 지금부터 침대 정한이 가위바위보를 할 거예요. 죽어보자고. 가위바위보.
아, 안 돼.
오빠 어디 하고 싶어?
어? 난 저기.
어디?
아, 진짜?
가위바위보. 근데 전 여기.
깨져야 여기 다 이거야. 야,
뭔 소리야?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 밥 먹으러, 어머 깜짝이야.
어머, 어머, 여러분!
밥 먹으러 가요.
어머, 너무 놀랐는데? 실제로 보니까 조금 무섭지 않아요?
까만색 모자는 좀 무섭네요.
그쵸? 저희 미슐랭 3스타 맛집 가요. 가서 대구 어쩌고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Churrasquín ibérico al mojo picón. Sí. Y la bebida, tres moscatel hidalgo dulce. Un vaso. Sí. Y cuatro copas de orange duque de Carmona.
여러분, 저희는 유명한 식당에 왔어요. 미슐랭 3스타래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 집은요, 대구 토마토 요리가 유명하다 해서 개인으로 떡밥 하나 시켰어요. 먹어볼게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 알카사르 가는데요. 비가 와요. <laughs> 예쁘죠, 세비야. <laughs> 여러분, 저희 결국 못 들어갔어요. 진짜 세비야 싹바가지 레전드예요. 짜증나. 와, 여러분, 이게 뭐죠? 언니, 이게 뭐예요? 여러분, 저희 그냥 아침 먹으러 왔는데요. 저는 cubano 샌드위치 시켰고요. 원래는 이거 zumo de naranja 시켰는데 예은이가 시킨 녹차가 너무 맛있어서 저도 시켰어요. 맛있겠죠? 잘 먹을게요. 여러분, 또 저희 자라가 보여서 들어왔어요. 근데 저는 스페인 자라보다는 H&M이 더 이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여러분, 저희는 브런치 다 먹고 미술관 왔어요. 약간 그거 우리 같이 봤던 영화 뭐죠?
엔칸토.
맞아. 엔칸토 나온 집 같지 않나요? 맞아. 여러분, 여기 안에 들어왔어요. 너무 이쁘죠? 이게 1.5유로밖에 안 해요.
여러분, 이분이 야곱이래요. 근데 저는 야곱은 야채곱탕밖에 몰라가지고 물어보니까 찾고 있네요. 야곱의 아빠가 누굴까요?
그래만.
여러분, 저희는 엘라데리아에 왔어요. 엘라도를 먹을 거예요. 저는 저 빨간색 프레사를 먹어볼게요. 여러분, 제가요 딸기맛 산다 했는데요. 이 만다리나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만다리나 샀어요. 먹어볼게요. 심하다고 그래요. 그래? 맛있는지 잘 모르겠다. 여러분, 트램이에요. 광장에 스타벅스 없는데? 여러분, 저 또 스타벅스 왔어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1.6유로밖에 안 하는데 그 어디 맛이죠? 그 도넛 가게 이름이 뭐죠? 그 도넛 가게 이름이 뭐죠?
어?
유명한, 던킨! 던킨 도넛 맛이에요. 맛있어요. 아, 여러분, 제가 돈을 이제 그만 쓰려고 했는데요. 제가 진현씨를 빼먹었더라고요. 진현아, 이거 마음에 드니? 응, 알았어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쇼핑하러 H&M에 들어왔어요. 어머, 이거 이쁜데? 아, 근데 진짜 H&M이 훨씬, 어머나, 언니 발이 안 돼요.
내 신발이
<laughs> 이건? 이건?
근데 이거 이쁜데?
이건 같은 이거 돌려.
반대로 반대로.
응. 팍팍 돌려, 팍팍팍팍. 재밌니? 즐겁니? 행복하니? 잘 맞췄네. 어떡해요? 이렇게요? 아니, 그 나올 때까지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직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맞추는 중.
이게 맞아준 건가요? 네. 그냥 모양 아무렇게나 먹어도 돼? 됩니다.
내 일어서서 해. 찍어야 돼.
보여주세요.
동전 지갑에 안 넣었어.
어이?
실수날 뻔 동전 지갑.
그래도 괜찮아요. <laughs> 여러분, 이 아저씨가 저희를 찍어갔어요. 뭘까요? 아저씨, 저도 아저씨 찍었어요. <gasps> 여러분, 이거 뭐죠? 세비야 대성당이죠? 그럴 거예요. <laughs> 아, 예뻐요, 그쵸?
말투 나갔다.
여러분, 저희 지금 숙소 돌아가는 길인데요. 사람 진짜 많죠? 여러분, 저희는 여기 세비야에 있는 한국 포차에 왔어요. 어머, 어머, 제니씨예요. 네, 반가워요.
김밥 세트 하나, 로제라면 세트 하나, 그리고 환타 3개.
그 다음에
하나, 제발 짜장.
No. 다은아.
하나, 둘, 셋. 여러분, 저희 떡볶이랑 김밥이랑 로제라면이랑 김밥 시켰는데요. 너무 맛있겠죠, 진짜. 제가 여기서 떡볶이를 먹을 줄은, 잘 먹을게요. 여러분, 저희 치킨도 시켰거든요. 근데 때깔 미쳤죠? 저 진짜 한국 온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댓글이 아니에요. 너무 맛있겠죠? 잘 먹을게요. 여러분, 저희 김치볶음밥도 시켰고 뭐 시켰죠? 치즈 닭갈비도 시켰어요. 맛있겠죠? 여러분, 닭갈비가 나왔어요.
뭐야 뭐야.
여러분, 저희 귀엽죠? 이름 적었어요. Yeah. <laughs> What's your name?
My name Bonnie.
Bonnie?
Yeah, but Chinese name is Xiao Ying.
샤오잉.
Yeah. <laughs> Really correct.
My name is Erika in Spanish. In Spanish.
Okay.
And 정원.
정원.
Yes, 정원.
정원.
Yes.
Okay.
Just call me Camila.
Camila. One more.
Erika.
Erika Camila.
Ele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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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aniela. More easy, Danny.
Danny. Danny.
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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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n English, Julie. Julie.
Julie.
Julie.
Julie.
Oh, 홀리, Julie.
Soy. Soy.
Lucia.
Lucia.
Lucas.
Lucas.
And your name?
Andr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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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ndrew.
Andrew. Oh. So her name is?
Yeah, I only remember Lucas because <laughs> I remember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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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no. <laughs> The last, yeah, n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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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Your name again.
Erika.
Okay.
No, not Oka. 여러분, 저희는 지금 핑퐁을 할 거예요. 왜냐면 샤워하려면 시간 좀 걸리. 예은씨, 예은씨, 이렇게 나왔어.
맞아? 어딨어?
오빠?
매겨야 돼?
당연하지, 토너먼트인데. 너네 뭐해? 근데 이거 다은이, 아니 예은이 실점이지.
대결 진정한 대결이냐고.
그거 진짜 못해야
진정한 대결이라고 방금 말했는데.
아니 근데 나 원래 못했는데.
맞아.
어머, 대결이 되는 게 아니네? 여러분, 지금부터 이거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는데요? 미쳤는데? 너 아는 거죠? 어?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你这么漂亮.
Yeah, you are so beautiful.
야, 你这么漂亮.你这么漂亮。我的朋友。
여보吗？
여보?
예뻐.
여보.
예뻐.
여보 is wife. I mean, I remember. 여보.
What is beautiful in Korean?
아름다워? 예뻐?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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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예뻐.
예뻐.
예뻐. 나 wife.
Wife is 아내.
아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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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와.
我这朋友是친구.
친구.
아이고.
<laughs>